사람으로서 살아가면서 큰 사업을 못했을 망정 세상의 속세를 벗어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명사의 세상에 들어갈 수 있으며, 공부를 하는 사람이 공부로 크게 성공은 하지 못했을 망정 세상의 물류에 얽매여 있지 않다면 그 사람이 바로 성인의 경지에 이른 셈이다. 작인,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무심고원 사업, 큰 사업은 하지 못했을 망정 파탈 득속정, 세상의 속세를 벗어날 수 있다면 편입명류, 바로 명사의 세상에 들어갈 수 있다. 위학, 공부를 하면서 무심 증익 공부, 공부로 크게 성공하지는 못했지만은 감제 등물류, 세상의 물건에 얽매여 있지 않다고 하면은 편초성경, 그게 바로 성인의 경지에 이른 것이다. 작인, 지을 작, 사람인, 사람이 되어서 무심 고원사업, 없을무 심할 심, 높을 고 멀원 일사업, 큰 사업은 못했을 망정 파탈 득속정, 열릴파 파탈 득속정, 깨뜨릴 파, 벗을 탈, 얻을 득, 세속속 뜻 정, 세상의 욕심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편입명류, 편할 편, 드립, 이름 명, 흐를 류, 명사의 세계에 뛰어드는 거나 마찬가지다. 위학, 하리, 배우라, 공부를 하면서 무심, 증익, 공부, 없을무, 심할심, 불을징, 더하릭, 장인공, 지아비부, 크게 공부를 하지 못했을 망정 감대 등물류, 덜 감, 섬돌제, 얻을 득, 만물무, 묶을 류, 물건에 얽매여 있지 않다고 하면은 편초성경, 편할 편, 넘을 초, 성인성, 지경경, 바로 이 사람이 성인의 경지를 이뤘다고 할 수 있다.
작인 무심고원사업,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큰 사업은 못했을 망정 파탈득속정, 세속을 벗어날 수만 있다면 편입명류, 그게 바로 명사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과 같고, 위학 무심증익공부, 공부를 하면서 공부로 크게 성공하지는 못했을 망정 감대득물류, 세속의 물건의 얽매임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편초성경, 이게 바로 성인의 경지에 이르렀다고 할 수 있다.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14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